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오십구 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이백오십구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 욥기서 이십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이십 장 구약성경 칠백팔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욥기서 이십 장 일 절에서 우리 이십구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흙에 누우리라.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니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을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는 집을 빼앗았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 가지 못할 것이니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에는 놋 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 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큰 어두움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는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새벽에 날씨가 추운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따뜻하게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욥기서 이십 장 말씀 읽었습니다. 욥기서 이십 장은 소발의 나, 아, 욥의 친구인 소발의 두 번째 말입니다. 십구 장에 이제 욥이 대답을 했고 또 이제 친구가 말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사십 장까지 이어집니다. 욥이 말하고 친구들이 말하고 또 욥이 말하고 친구들이 말하고 이렇게 이어지는데, 내용이 굉장히 비슷비슷해요. 사실 계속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예, 참 설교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데 <laughs> 내용이 너무 반복되다 보니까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처음에 욥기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욥의 친구들의 말이 이 원론적으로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원론적으로 틀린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죄를 지으면 벌 받는다. 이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물론 욥은 이제 죄를 안 지었는데 욥에게 자꾸 죄 지었다. 그게 틀려서 그렇지. 뭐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다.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은 벌한다. 이거 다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인과응보도 맞는 말이죠. 뭐 죄 지은 대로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이런 것도 맞는 말이고, 악인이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 오늘 소발이 하는 말도 있잖아요. 사실은 다 그 원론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이 틀린 말이 없어요. 뭐 악인들이 어떻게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는데 이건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이라도 상황과 대상과 또 어떤 환경에 따라서 이 지혜로울 수가 있고 지혜롭지 못할 수가 있는데, 이 욥의 친구들은 그 대상이 의로운 사람 욥을 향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맞지 않는 거거든요. 원론적으로는 맞지만 그러나 크게 보면 맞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발이 시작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삼 절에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자, 이 소발이라고 하는 친구는 욥이 하는 말이 자기들을 부끄럽게 하고 있고 자신을 부끄럽게 하고 있고 자신을 초조하게 만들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부끄럽게 한다는 말은 책망이기 때문에 부끄럽다는 거죠. 욥이 이 나를 책망하고 그래서 내가 부끄럽구나. 그런데 이게 부끄럽다는 말이 내가 진짜 잘못해서 부끄럽다 이 말이 아니라 내가 잘못도 안 했는데 나를 책망하니까 내가 부끄럽구나 이런 표현입니다. 잘못도 안 했는데 나를 책망하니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이 말이거든요. 내가 말을 안, 안, 안 할 수 없구나. 어, 그래서 어, 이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나로 하여금 또 말하게 한다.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말하게 한다는 거죠. 예, 말. 계속해서 말하게 한다.
아, 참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뭐 제가 계속해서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참 무섭습니다. 아, 말은 사람을 살리는데도 쓰임을 받고 바르게 하고 또 훌륭한 사람으로 교육하는데도 말이 귀하게 쓰임 받지만 사람을 죽이는데도 쓰임을 받는, 받을 수 있다는 게 참 무섭지 않습니까? 이, 이 짧은 세치 혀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이 무서운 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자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욥은, 욥은 사실 지금 친구들과 말싸움할 힘이 없어요. 말싸움 힘도 없고 마음의 여유도 전혀 없습니다. 욥의 입장에서는요, 세상 모든 게 다 귀찮을 거예요. 지금 그냥 모든 게 다 귀찮고 내가 빨리 하나님 앞에 갔으면 좋겠다. 내가 빨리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다. 사실은 이 마음밖에 없어요. 이 마음밖에 없고, 그런데 자꾸 친구들이 욥을 속상하게 하니까 난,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 아니라고 변명할 뿐이지, 변명할 뿐이지 욥이 지금 친구들을 공격할 힘이 없어요. 공격할 힘도 없고 공격할 마음도 없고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욥의 친구들은 자기들의 말이 먹히지 않으니까, 욥에게 먹히지 않으니까 욥의 하는 말이 자신들을 책망한다라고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책망한다. 그래서 내가 책망받으니까 부끄럽구나. 이 사람의 말이 있잖아요. 항상 이게 참 중요한데 전달하는 사람도 잘 전달해야 되지만 받는 사람도 말을 잘 이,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이해를 잘해야지. 이 같은 한국말이라도 같은 말이라도 이거를 좋게 받아들이지 않고 나쁘게 받아들이면 아주 나쁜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아침에 만나서 뭐 우리 한국 사람들 보통 식사하셨습니까? 뭐 이렇게 어 인사를 합니다. 인사 아닙니까? 이게 나쁜 인사가 아니에요. 좋은 인사입니다. 근데 이것도 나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뭐 내가 밥도 못 먹고 다니는 줄 아느냐, 뭐 이런 식으로 곡해를 한다든지, 하여튼 다른 식으로 생각하면 어 굉장히 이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어렵게 신앙생활 잘하라고 권면을 하지 않습니까?
참 어렵게 권면합니다. 목회자는 그 말 한마디가. 근데 그걸 또 이제 오해를 한번 하면요, 목사님이 나를 싫어한다, 나만 미워한다, 뭐 이렇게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뭐 얼마 되지도 않은 성도님들 중에 또 이 사람 떠나고 저 사람 떠나고 이러면 또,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받아들여야 돼요, 사실은. 아, 목사님이 지금 나를 싫어해서 하는 말인가? 아니면 정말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내가 잘 되라고 권면하는 말씀인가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걸 잘못 파악하면 괜히 스스로 상처받는 거예요. 스스로. 물론 목회자도 정말 조심스럽게 또 부드럽게 잘 말해야 되죠. 잘 말해야 되는데, 어, 받아들이는 사람도 잘 받아들여야 돼요. 욥의 친구들도 욥의 이야기를 잘 받아들여야 돼요. 욥은요, 지금 뭐 마지막 그냥 살고자 하는 몸부림 혹은 마지막으로 하나님 손 붙들고자 하는 그런, 그런 상황인데 지금 친구들하고 싸울 힘이 없는데, 친구들은 욥이 우리들의 말을 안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책망하고 있다, 공격하고 있다, 자꾸 싸우자고 지금 그래 싸우자고. 아, 그러니까 참 욥의 마음이 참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있잖아요. 어, 그 상대방의 말을 우선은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우선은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고, 그러나 이게 말의 뉘앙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게, 이게 말하다 보면 이게 굉장히 거친 말인지, 책망하고 거친 말인지, 나를 미워하는 말인지, 이게 사실은 살다 보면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충분히 알 수 있는데 그걸 잘못 이해하게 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너무 성급하게 오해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나빠지지 않도록 여러분 늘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구 절 말씀 계속해서 보면 악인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악인들의 이야기. 그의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이게 악한 사람들의 정해진 결론을 지금 이 소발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단어 하나하나, 한 문장 하나하나를 하나만을 놓고 보면 뭐 틀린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제 욥을 향해서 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가 틀렸다고 말하지만, 자, 이 악한 자들의 이 결과들을 볼 때 이게 어, 우리가 악한 행동을 했을 때 이런 결과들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죄악을 저지르지 말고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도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불리 먹으려 할 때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악한 자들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악한 자들의 최후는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문제는 욥에게 하고 있다는 거죠. 예. 말 한마디 한마디는 틀리지 않은데 욥에게 말하는 것이 잘못됐는데, 우리도 잘못하다가는요, 이 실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마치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대언으로 하는 말 같은, 뭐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한다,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으면 안 돼, 이런 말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누가 도대체 하나님입니까? 내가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 늘 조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종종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이거는 내가 하는 말이다 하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하는 말이다. 이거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내 생각이다. 내 생각이니까 너희들이 잘 판단하라 하면서 개인의 권면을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있잖아요. 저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목회자의 말하는 게 다 무슨 뭐 하나님의 말씀이고 설교 시간 말고 개인적으로 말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도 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하나님의 어떤 명령을 전하는 것 같은 그런 어떤 표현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함부로 써서는. 물론 목회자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평소에 뭐 함부로 너는 악인이다, 너는 죄인이다 이렇게 쉽게 정죄하는 문제라든지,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혹은 뭐 하나님이 싫어할 거야, 하나님께서 진, 징계하실 거야, 이거는 뭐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 그러지 말고 어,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권면을 할 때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 사실 옳지, 하나님의 이름을 그 빗대어서 징계하는 듯한 혹은 뭐, 어, 공격하는 듯한. 제가 어린 시절에 이십 대 청년에 이제 교회 다닐 때 교회가 분쟁이 있었어요. 교회가 분쟁이 있으니까 야, 참 불행하더라고요. 교회가 분쟁이 있으니까 불행한데 장로님들이 대표기도 하는데 대표기도를 통해서 공격하고 있어요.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설교가 아니라 설교를 통하여 공격하고 있어요. 그걸 제가 어린 시절에 봤어요. 야, 어린, 어린 시절에도 이거는 참 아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상대방을 함부로 정죄하는 것. 지금 소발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소발이. 알지도 못하면서 욥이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 빌려와가지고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대언자인 양 그냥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대단히 위험하고 또 교만한 행동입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그래서는 안 되고, 뭐 늘 말씀드리지만 위로와 말싸움은 분명히 구별해야 됩니다. 지금 이 친구들은 위로는 다 없어졌어요. 위로하고 있는 친구가 아무도 없습니다. 뭐, 뭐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욥을 위로하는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도 없잖아요. 뭐 참 안 됐다, 마음 아프다, 어, 잘 될 거야, 뭐 이런 게 없잖아요, 전혀. 그저 그냥 공격하고 있습니다. 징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빌려서 남을 정죄하는 데 사용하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축복하는 데 많이 사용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많이 하시고 격려하시고, 어, 그래야지 훌륭한 사람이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정죄하고 잘 알지도 못하고 비난하고 징계하고, 이것은 어리석은 사람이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지혜로운 성도, 성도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추운 새벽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어라고 하는 또 말이라고 하는 귀한 도구를 저희들에게 주셨는데, 하나님 이 말을 늘 조심해서 사람을 어, 죽이는 데 쓰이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데, 영혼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귀한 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언어 생활은 참으로 품격 높은 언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하는 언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만나는 사람들마다 축복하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증거하는 그런 귀한 우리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잘 믿게 하여 주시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더욱더 열심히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제단을 지키면서 늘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벽마다 컴컴한 길을 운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기도를 통하여 찬송을 통하여 이 아침에 귀한 경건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어떠한 어려움과 위험과 고난과 환난이 찾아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영상을 보면서 또 주님 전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 소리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기도로 하나님과 형통한 인생들 되게 하시고, 기도로 교통하는 인생들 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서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받는 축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